봐봐. 약이 없냐?
어? 안 돼?
약이 없나봐.
누르고 있으니까 되던데? 누르고 있으니까?
아, 배출, 반, 구조, 손해, 손. 엄청 빠르다. 이거 하. 배출, 배출, 배출 정지, 배출 정지, 자동 선회.
자동선회가 저절로 오는 거잖아?
예, 엄청 빠르다, 야. 이게, 저거 자동 있잖아. 자동으로 해놓으면,
응.
엑셀 오토. 이렇게 해놓으면 지가 엑셀 오토 해잖아.
어?
엑셀 오토. 그러면 이거,
엑셀 도고요?
엑셀 오토. 배출 하면은 전원 자동이라고.
다 LED인가?
자동 선회.
저거는 LED 아니네? 얘만 LED네?
배출하면은 지가 자동으로 올라가. 아니?
다 하면?
예, 많이 배출.
다 나가면?
배출하면 지가 올라간다니까 아까이다? 왜 안 올라가냐?
별거 없어서 그런가 보지.
올라가야 되는데?
별거 없어서.
Auto axle! Auto axle 넣는 건데?
그건 그냥 저도 아니야? 이거 저기 전진 할 때?
아니요, 이거 쏟을 때도 이제 이거 배출 하면은 되는데.
별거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배출, 가만있어. 자동 배출. 안 되냐?
이건 딱 여기 속도 다 나오네. <laughs> 이걸로 다 나오는 거야, 속도?
뭐가?
디지털로?
자동 선회. 이게 요소수냐?
그러게.
네?
이거.
이게 요소수요?
AD 블루 써있잖아. AD 블루.
이게 요소수?
어.
요소수 좀 많이 들어있네. 그래서 이거 기름이고.
그럼 경유랑 요소수랑 저기가 따로 따로 들어가는 건가?
전원 끄야지. 그럼 이건 뭐냐? 라디오냐? 에어컨?
이거는 뭐야?
이거는 수동이 되는 거야. 이걸로.
아, 안에서?
이건 뭐냐? 라디오에 보여. 봐봐. 이거는 좌우 정지 배출 수납 우 자동 선회.
이건 라디오네, 라디오.
라디오요? 우 좌우 배출 우. 이 우 가지. 자동 수납 자동. 이게 자동 엑셀 하면 바인 이렇게 하고 그냥 가면은 이거는 저기 이거 넣어야 되는구나. 이 자동으로 올라가잖아. 야. 이렇게 하면 이거 이거 정지시켜놔.
악셀 올린 거 아니야?
오토 엑셀. 이거 반대로 역회전.
왜 이렇게 빨라?
빠른 게 아니야. 저 역회전 되는 거야.
왜 여기까지 안 들어가?
아이 바람 반대로 가잖아. 저 뒤에 이거 보이잖아.
후방 카메라? <laughs>
이렇게 하면 이 원 키오스 나오고 YPM 여기까지 올라간 거지.
어.
2500인가?
어. 2,000원. 지금 악셀 밟은겨?
자동으로 일어났잖아.
근데 왜 저절로 올라가?
이거 왜
앞으로 가야 빨리 빨리 되는 거 아니야? 악셀이?
예치가 안 되냐? 아, 이거 안 됐구나. 이거 밟으면 지가 이거 봐 올라가고 이걸로 108하고 똑같다.
자동으로 나왔잖아. 이게 해도 돼요. 자동이.
어.
좌우 습전 모드, 좌우 수평 맞추는 거. 자동으로 너무 수동. 이게 달렸네. 이게 왜 있지 이거?
그건 뭐야?
이거는 끄는 거요. 이렇게 하고,
PTO처럼 별거 아니야?
예, 이렇게 하면 끄는 거야. 이렇게 끄는 거. 이걸로 하고, 이게 이렇게 하면 시동 안 걸려. 이렇게 하고 해.
저게 눌러야 돼.
아, 이거 저기
이거 눌러 있다는데? 저거 엔진 정지 스위치.
어떤 거? 아, 이거 ACC 끄고 시계 방향으로 다시 해. 이렇게 하고 이거 먼저 넣고, 안 되냐?
시동 걸기도 힘드네.
안 되냐? 끊김인데? 라이트 꺼봐. 이게 꽉 밟아야 되나?
시계 방향으로 돌린 후 위 방향으로 뭐 해서 딱 소리 날아가는데?
응.
뭐? 저거
어떤 거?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거 푸시 누른 거.
어떤 거? 아, 이거?
응.
가만 있어봐. 이렇게 누르고
됐나?
됐나보다. 이거 누르고 이거를 먼저 해고해야 되는구나.
그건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아, 그래, 이렇게 이 새끼들. 이게 이렇게 하면 꺼지잖아.
그냥 끌 때 그걸로 하라고? 아, 비상으로?
이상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꺼지고. 이걸 먼저 해고해야 되겠다. 이?
응, 먼저 돌려놓고.
이렇게 하고 이거 밟고 들은 다음에, 이렇게. 엔진이 이거 저기 108하고 똑같은가? 100, 120, 130마력이다. 이게 조금 높고.
이게?
이건 뭐 하는 거냐? 이게
예치부 아니야 저기? U?
아닌데? 아, 이건 뭐지? 아, 이거 보는 거로구나. 이거,
글자가 다른 것 같은데? 뭐 다른가?
어? 이거
뭐가 다른가?
아, 이거 요소수, 이거 물인데, 이거? 아, 물 같은 거 보는 거로구나, 이게. 그지? 뭐, 저긴 거예?
그건 물 온도.
이건 뭐, 이거는,
이건 요소수. 아까 물 온도.
이것도 있다, 예? 이거는 뭐예요, 근데? 이건 아니네? 요걸로 보는 거로구나. 요거는 기름 확인하고, 예? 이거는 이제 그 원상, 물 보는 거, 물.
물 온도.
예, 물 온도. 이건 뭐요?
여기 요소수.
이것도 또, 뭐, 그대로 나오고. 예치부, L, L. 기름.
오, 에어컨 세네.
엄청 세다야. 네, 됐어. 그거 보는 거로구나. 이건 뭐지? 시간 돌아가는 건가?
설정하는 거지, 그건 설정.
설정, 예.
뭐 세팅하거나 그런 거 할 때 하나가 하나가 본데?
이게 세팅하고 이걸로 한 번에 누르는 거예요, 그럼? 세팅하고?
모르지. <laughs>
이거 다 누르고 사시. 습전, 습전 누르고 요걸로 한 번에 다 해놔? 그러면? 그지? 점검 시기, 습전, 사용.
정보 이력 그런 거 다 나오네.
이게 지금 경보
경보가 떴으면 여기가 뜨나봐. 이력이 경보 떴던 저기가 날짜가.
수동, 끄고. 이건 빠르게, 빨리 가고 이렇게 하면 빨리 가는 거. 108도 있잖아. 브레이크, 속도.
오토 엑셀 하면 된다며 뭐.
예?
오토 엑셀 하면 된다며?
이거는, 이거 자동으로 지가, 이 가면은 빨리 가고 저기 하는 거. 지가 올라가잖아, 이거. 한 번씩 눌려봐. 이렇게 빨리 올라가잖아.
안 올라가는데?
올라가, 이제 조금 있으면. 자동
저거 최고 차속 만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 거?
그거 최고 차속 설정.
아니야, 그건 아닌데?
이걸 만져줘야지 그게 딱 오토 엑셀 되는 거 아니야?
왜 오토가 안 올라가냐? 뭐야, 빵. 기름도 없네?
기름
이게 뭐 엔진을
물 들어왔네. <laughs>
기름도 들었어. 오토 엑셀 껐잖아, 이거 봐. 이렇게 하면 OM, auto 엑셀이. 이 기아가 없네. 그냥 이걸로 다 하는 거야. 어허. 됐지?
이건 벼 벨 때 이거 떼고 하는겨?
이거 뛰는 거지. 당연히 뛰어야지. 이거는 지금 저게 그냥 공장 출고시킬 때 지들끼리 갭에 이거 하는 거예요.
응.
이거 출고 가는
이런 건 멋지게 만들어놨네. 눈깔.
108하고 108하고 똑같아.
이건 이것도 열린다고 안 했나 이거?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그게 위로 열린다고 했던 것 같은데? 거기 막 만약에 꼈을 때 그것도 열린다고 했던 것 같은데?
열리는 거냐? 예?
벽 끼거나 하면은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여는 방법이 있겠지 뭐.
이게 이렇게 열리는 것 같던데, 실제 보니까. 그지? 이게
여기 모터 달려있네?
예?
여기 모터 이거구나.
이렇게 보다가 열리는 거예요, 그게.
이건 이거 같은데? 이거 움직이는 거.
그거요? 이것도 열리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어우, 이것도 이 새끼들 우각 파이프로 막 올라가니까 얘가 올라가잖아.
두 겹으로 만들었네.
예, 이게 저거 올라가더라고, 힘 받으면 얘가. 그렇게 파이프로 두 개를 해놨네. 이것도 자동으로 열리잖아, 펴놓고. 이거 누르면 지가 올라가잖아.
그건 108도 그러잖아 그건.
예. 108은 저 안에서도 열려. 근데 이것도 안에서도 열린다는데?
이거지.
하부가 더 튼튼하다, 이 봐봐, 하부 봐봐. 어우, 엄청 108하고 틀리다, 이? 그지?
조금 다른가?
조금 굵잖아. 그지?
얘는 좀 조그마네.
여기 봐봐, 미션 봐봐.
보조 롤러는
미션 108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그지? 108 미션이네, 맨날. 그지?
비슷비슷하겠지 뭐.
이건 오일 빼는 거 여기 다 나와 있다. 여기서 빼라.
이거 왜?
미션 오일인 것 같은데? 엔진 오일인가? 이거는, 야, 이 유치부 뛸 때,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올리고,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 저쪽 거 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제껴져.
자동거도 그러잖아 뭐.
그러니까, 대동 것도 이렇게 걸리잖아. 딴 건 다 똑같은 것 같다. 그지? 아, 이것도 좀 틀린 것 같다. 이? 대동 거하고.
뭐가?
비슷하게 한 것 같아, 이거.
그건 또 뭐야? 거기도 오일 들어가나?
오일 들어가잖아. 대동권 오일, 여기 오일 들어가고 해놨잖아. 걔도 튼튼한 것 같다. 그지? 이게 봐봐. 이게 걔도 어디 거냐?
일제인가?
봐봐. 중국산이 뭐야?
브릿지 스톤 이거 일제 거야.
일제 거야?
응. 일제 지치 이런 거 끼나 보지? 스키는 3개 달렸나? 몇 개요?
왜?
아,
스키가 여기 다녔잖아. 여기서.
다 있구나? 이거 저게 인클라이저 다 있지?
이클라이저에, 이클라이저.
뒤에 하나 있고 앞에 하나 있고.
이 뛰게끔 해놨나? 이 먼저 거는 스키 거기에 붙어 있었는데 뛰게끔 해놨지?
그러니까 이건 뜨게 돼 있네. 응.
이렇게 해놔야지 새끼들. 아유 씨발.
먼저 건 조합으로 가라고 해놨나? <laughs>
이 이퀄라이저에 붙어 있잖아.
이건 보드 풀면 떨어지네.
응.
양옆이랑 가운데랑.
응. 구동 스타켓도 튼튼한가? 아유, 지치네 진짜. 108하고 똑같아. 야, 그거 열어봐. 뒤에 이거 저기 하는 거. 카타보. 카타보 똑같이 열리는 거라? 봐봐.
똑같지?
응?
똑같지?
이렇게 하고 이거 여는 거. 봐.
<laughs> 되게 땡땡하네.
겁나 뻑뻑이네.
벨트가. 뭐라 코리아 스페셜 써있는 게 뭐 써있는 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 잘못되면 안 열릴 텐데 여기다 대면 이렇게 해서
오늘 범퍼를 만들어 달래?
이렇게 해서 열쇠로 따는 거냐, 이거? 열어봐. 이거 어떻게 여는 겨? 열쇠로 따는 거지? 그렇게 해갖고. 열쇠로.
네?
응.
씨, 열쇠 기름도 못 넣어? <laughs>
응. 열쇠로.
기름 훔쳐가지 말라고?
응. 기름 빼가잖아. 지금은 나 그렇게 나와. 카타나를 봐봐, 카타나를. 어떻게 나오는지. 카타나를 봐봐. 어우, 노란 걸로.
<laughs> 금색이네.
똑같네, 똑같네. 저거 두 개 작은 거 끼고, 예?
금색 같은 알이네.
예. 저 후황.
그쪽만 금색 껴놨어? <laughs> 가운데만 금색 껴놨어 왜?
이게 저기잖아. 잘리는 거.
가운데서 잘 잘리라고?
후황도 더 큰 거 같다. 탈곡통도 더 길대는데, 이게 이중통도 돼 있나? 어떻게 되는 거냐? 탈곡통 열어볼까? 뭐 어떻게 되냐? 탈곡통 열어봐. 뭐 어떻게 되냐? 여기서 열어봐.
그래서
조금 더 길지?
되게 길네.
아, 이거까지 올라가네. 이제?
기네. <laughs> 기네.
저거까지 올라가. 더 안 올라가나? 아, 저기 안, 저거.
다 올라갔네.
네, 다 올라가. 풍경채 봐, 풍경채. 어우.
여기다 만들어놨네?
야, 이게 새로 나온 이게 이렇게 되니까 나선
이거는 여기 없고 저기에 있어.
예.
어떻게?
예?
이게 이쪽에 없고 여기 위에 있네? 따로?
이게 저게 2번 건가 봐.
벨트가.
그지? 어우, 가스가 엄청 비싸다.
후, 진짜. 뭐 병 걸려?
계속 열을 안 닫았다고. 이제 시동 꺼지고, OF.
그럼 돌려놓으면 시동 안 걸리나?
그럼, 이게 비상이야. 여기다 옷 같은 거 해잖아. 예?
응.
저런 거 누르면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OF를 하면 꺼지는 거야, 전체가.